아, 내 팔이다. 극혐이야. 내 팔 개싫어.
처음이다. 처음 아닌가 내 팔?
그러네. 질 때까지 고고하죠 그럼.
에이, 싫어요.
개빡게.
가고 싶단 말이야. 나도 골드 달고 싶어.
질 때까지 하자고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젠야타랑 자리야 구합니다 여러분.
자리야 잘하는.
나 젠야타 할 줄 알아.
젠야타, 자리야, 아나, 라인하르트, 솔저 구합니다.
근데 이게 flag가 세워진 게 우리가 이게 승률을 봐가지고 이제 떨어질 때가 됐어요.
아니, 아직 몰라. 여기서도 아나를 쓰나요?
네, 아나는 다 써요. 아나 사기캐예요 지금.
진짜요?
아나 리얼 킹가 사기캐. 그 무슨 조합이든 현재의 메타를 만들어낸 장본인 아나.
오리사.
이 하약 먹었어도 좋은가 보구나.
아, 이거 가그 메타인데 이거 쟁탈전 바스티온 이거 가그 메타인데 이거.
<laughs> 가그 1일 가그 개구멍.
<laughs> 왜 그래요? 왜 이렇게 싫어해?
혐오.
<laughs> 왜 혐오해?
집게 손가락으로 걸레 짚는 것 같아.
아, 그거 막 하고 턱턱턱 딱 나오는 거.
와. 어이? <laughs> 어이?
방금 내린
이바 손
솔저.
저 총알 가는 중?
오케이, 잘 젠야타 짤.
왼쪽 2층 솔저.
아, 이렇게
아나 잡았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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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짤.
Good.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laughs>
내가
왼쪽 위에 솔저만 여러분들
공격하는 거 맞춰서 말한 거죠.
<laughs> 내 한 대도 못 맞췄어.
랭모님 이번에 저 좋아요 구슬 떼지 말아주세요. 소원입니다 이번에.
아따 궁 찼다.
너 너무 멀리 가면 자동으로 떼지.
가까이 가까이 와주세요. 가까이 가까이. 아, 뭐야? 아잉?
터졌다.
히오스탄 너무 세다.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아!
상대.
아나밖에 못 끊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제발 제발 목표야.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뭐야, 어제 라인한테 뭐야?
겐지누 잘한다.
라인 어디 갔어?
어그로 핑고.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부조화 걸리면 방패랑 방벽이랑 상관없는 거죠.
네, 체력만 빨리 좀.
2층 올라오고 싶다.
쉴드 주셈!
엄살 부리지 마.
<laughs> 엄살이 아니고 체력 1 남았거든요, 방금 1.
엄살 부리지 마.
개웃겨.
<laughs>
아나가
한 대 더 맞으면
엄살 부리지 마.
엄살 부리지 마.
죽는 건데 엄살이라뇨.
왼쪽에 왼쪽 2층 솔저.
아.
어, 끝자리.
와, 개머리.
오케이.
엥?
어, 뭐야 라인.
아이고.
8퍼 99퍼 오케이 여기까지.
아.
다 죽읍시다.
괜찮아요. 지금 딱 겐지랑 라인 있어서 다음 라인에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99%인데. 깐다.
저 힐 좀.
아, 방금 그 솔저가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래요.
저 들어갑니다. 저 붙여주세요.
뭐 어떻게 잡았대 윈스턴?
내가 잡았죠?
아, 망치.
바로 죽었다.
으아, 이건 아니야.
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으아, 참을 수 없다! 으아!
궁이 없어도 이겨버리네.
뭐야, 앞으로 와. 안 돼.
한 번 떠났다.
와, 난 뒤졌네.
오케이.
아이고.
에바 청취고요 지금.
그리고 바스티온 누구야?
아니다. 알았어, 알았어.
<laughs> 개꿀빠시네.
알았어, 알았어.
바스티온 완전 이거 터렛이야, 터렛.
라인이 음성대화를 떠났는데?
저거 버그예요, 버그.
아.
정크 떴어요. 큰일 났다.
엄수요?
어, 큰일 났다. 와, 장난 아니다.
정크랫 떴다는 줄.
나도 정크 떴다는 줄 알았어.
아, 여러분, 저 지금 심각합니다.
아, 그래요? 얼른 끝나고 버려요.
아, 딸피, 딸피, 딸피. 딸피.
아,
아, 진짜라. 아.
라운드 뺏기겠는데 이거?
딸피에 눈 멀었다.
어이야.
빠디다.
라운드 뺏기겠는데요 이거? 에렌님 궁 얼마 남았어요?
방벽 위에 딜하지 마세요. 방벽 위에 딜도.
네. 멈출 수 없는 클릭.
에렌님 궁 얼마?
아이고.
오케이. 저 상대 젠야타 궁 키면은 거기다 생체 수류탄 한 번만 던져주세요.
아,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오키요?
들어갈게요. 호주님 go. 그냥 궁 박아버리세요. 냅다 젠야타 쪽에.
아, 뭐야.
저 자요. 솔저 잡았어요. 저 자는 중. 오케이, 개꿀잠.
고릴라, 고릴라. 제나타, 제나타. 오케이.
이 끝.
안 빈다 이 녀석아. 어딜 빼꼼 쳐다봐. 빼꼼 쳐다봐.
오케이, 쳐다보길래 죽였습니다.
빼꼼충 사망.
저한테 너무 부담스러운 시선 보내길래 제가 죽여버렸습니다.
이겼다리.
근데 다행이다. 자리야 재워가지고 안 죽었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제는 여기가 내 고향.
바스티온.
와, 꿀잼이셨나 봄. <laughs>
진짜 바스티온 승률 계속 100%.
자, 왼쪽 위로.
방금 판 개프리디람 너무 꿀잼이었어.
왼쪽 위, 왼쪽 위.
완전 터렛이던데요?
저 조화 붙여주세요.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안 보여.
아, 뭐야.
오, 날씨네 역시 젠야타.
보자, 방금 들어봐. 갈긴다.
라인컷 공 빨리 차겠다.
와, 잘 맞춰 에렌님 진짜로.
쟤네 다 개피, 쟤네 다 개피, 다 개피. 치고 가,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진짜 다 딸피, 딸피 오고 딸피, 딸피, 딸따라 딸피.
원숭이 잡았어요.
와, 에렌님 진짜 잘 맞춰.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근데 에렌님 진짜 잘 맞춰요. <laughs> 진짜로.
아리야, 걸었어. 왼쪽, 왼쪽, 왼쪽. 아, 솔저 뒤.
뭐지?
시체 배달이래.
에렌님 본인 맞아요?
네?
아이님 거기 뒤에 솔저 우리 오른쪽 뒤에 솔저 하나.
동생, 동생.
진짜 나 이거 나 본캐 게임하는 줄 알았어.
솔저 뒤로 돌아요. 우리 거점으로. 거점 오른쪽.
아리안 잡았어요. 원숭이도.
아, 못 잡았어. 나이스.
뭐야?
못해줬다.
전원 처치.
나이스 전원 처치.
에렌님 본인 아니지 않아요 지금?
<laughs>
여시키 깨시키다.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큰일 났다.
일본어, 일본어.
이상한 소리 하기 시작했다.
목소리 들어가면 말해주세요. 나 궁 쓰고 뒤에서 치게.
호그 나왔어요, 호그.
말해주세요.
오른쪽으로 와요, 애들.
윈스턴 위에, 윈스턴 위에, 윈스턴 위에.
안돼. 오케이.
쟤네 너무 저 좋아하는데요? 뭐야 이거. 잡았어요?
뒤에 목표, 뒤에 목표, 뒤에 목표.
와, 뭐했지? 아, 설비!
오호!
헐, 나이스.
Backdoor 대박이었다. <laughs>
상대방 라인 밀어줘가지고 내가 그 솔저 궁이 안 맞았어.
Good, good.
여야, 너도 받아라.
후즈다 후즈. 후즈다 후즈.
응.
어, 야 이걸 잡아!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오잉? 이러면은?
오잉?
나이스!
조졌다.
나이스!
끝.
은진 수비?
아, 에렌님 본인 아니죠?
또 이겼어!
아.
에렌님 본인 아니죠?
에? 아니요.
너 이겼어.
얘는 본인인 것 같기다.
에렌님 본인 아니죠?
본인 아니죠.
<laughs>
아니, 근데 나 맞는데?
아니 에렌님 본인 아니죠?
<laughs>
에렌 대리설.
아, 없었겠다. <laughs>
에렌디라, 논란, 대리.
꼬린, 아, 뭐야, 이게 꼬린이 아니야? 귀염이고요.
뭐지? 아니 진짜 정말 개인 화면 한번 보고 싶은데 뭐지?
아니, 근데 <laughs> 우리
방송 중 아니에요?
의외의 재능이 있나 본데요?
에렌님 지금 방송 중이에요?
아, 잘한다. 그녀는 새로운 재능에 눈을 떴다.
도핑 테스트. 약물 검사해봅시다. 이래.
에렌님 손캠 돼요?
아, 네?
<laughs> 아니
이제 동생이 한다, 동생이 한다.
본인 맞아요?
에?
이용.
이미지 핵.
<laughs> 이미지에.
이미지 핵.
<laughs>
막 겁나 튀는 거 아니야, 막 하면? 날 믿고 딜을 하거라.
호주야 가자!
야, 든든하다.
야, 이동! 오른쪽으로! 여기가 좀 더 딜이 잘 되는구만.
점을 밟을지요.
거점을 가봐야겠구만.
활성화된 네, 맞습니다. 뒤로 돌아올 거예요.
뒤 뒤에 발소리 들린다.
뒤에 트레이서.
한 대만, 한 대만.
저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아, 아.
트레이서랑 돼지랑 트레이서 돼지 진짜 팀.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줬어, 줬어. 아, 너무 나갔어, 나.
아니. 아.
피해, 부끄러워.
호주야!
아 이거 왜, 아니 여기 왜 health pack이 없지?
아.
오잉? 여기 왜 health pack이 없지?
아쉽다.
근데 에렌님 진짜 안 아파셨으면은 다이아 그냥 갔을 것
호그까지 있어요.
먹고 뺏겼네?
같은데?
트레이서 사망했는데?
뭐야?
<gasps> 와.
아나 개 잘해.
오.
뭐야, 이거?
간다, 시즈 모드!
오른쪽 호그.
오, 개피.
트레, 트레, 트레!
됐어.
나 펄스 폭탄 못 들어오는 줄 알았어. 버리고 갈라 했는데.
궁 없을걸? 어? 다음에 붙으면 너 아니야.
부조화 붙였어.
같이 죽을 순 없잖아요.
괜찮아. 나눠야 데미지가 덜 아픈 거지.
나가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젠야타가 나갈라 하지?
어려울 거야.
Oh my god.
아직도 여기 있었어?
님들 저 죄송한데 저 튕겨내기 쓸려다 shift 눌렀어요.
나이스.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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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니 아나 개 잘하는데?
아, 죽었다.
아, 죽었다.
아, 궁 이제 딱 나오는데. 아, 에이비.
한 개였습니다.
아니 아나 개 잘하는데 진짜로?
아, 너무
내가 기대치를 낮게 잡은 건가? 아니 진짜 개 잘하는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뭔진 몰라도 기분 좋다.
아, 끌렸다.
안돼.
오른쪽에.
아, 기분 좋아.
아니 구멍님 뭐해요 거기서? 구멍님 거기서 뭐해요?
여기서 술래잡기 하고 있음. 잡았다.
나이스.
<laughs> 술래잡기 중이었음.
아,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공원.
여기 막아주고 있어.
야!
야따! 에렌님 와!
아,
와!
아, 내가 죽었다.
뭐야?
여기 호그 좀 죽여주세요. 호그 저거 계속 낚시하는데.
내가 행복해.
어잉?
또 먹었나? 못 먹었다.
호그 개꿀 빨아요.
엥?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빼야겠다.
엥?
97%다.
<laughs> 나 어디 가냐?
이거 솔저랑 궁 붙으면 될 것 같은데? 아나랑? 따로 가서 죽지 말고.
응, 같이 가자.
와 살려주세요. 아 구멍님!
포착당함.
어디야?
뻥. <laughs>
빽빽빽빽빽빽빽빽빽.
그래서 방금
나 살려줘.
빽빽빽빽빽빽.
나이. 보자, 그 길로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에렌님 진짜 진짜 개 잘하는데?
아.
궁 4개 이번에 뚫어야 돼. 이번에 뚫어야 돼.
난 지금 게임 승패보다 에렌님이 너무 잘한다는 게 신기한데 지금?
88%. 89%.
왜지?
뚫렸습니다. 저기 누구? 이렇게 뚫렸고.
안 끌렸어 안 끌렸어.
라인님 이렇게 멀리 빼면 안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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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렇게 멀리 빼면 안 돼. 부조화 부조 부조화. 트레이서 뒤.
어잉?
어? 아, 우리 비비는 거 깜빡했다.
아.
에이, 안 돼.
우리 궁 4개 대비 두고 뚫지 않음.
바보.
와, 진짜 아쉽다. 아, 이 시간을 아예 못 봤는데.
나도.
바보다, 바보. 비벼야지? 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방패 들고 있었어. <laughs> 미친.
전 이제 말을 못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Go 치킨 go.
이거 이기면 끝나.
에렌님 본인이에요?
아, 어? 네? 그럼요.
에렌디라, 대리, 논란.
그럼요, 저죠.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아, 뭐지? <laughs>
<laughs>
그의 골드를 가고 싶다는 추억의.
쓰담, 쓰담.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너무 잘하는데?
제가 숨겨진 재능이.
아나 쓰담쓰담.
뭐지? 아나가 힐을 너무 잘해요.
지누님 오늘 갑자기 왜 칭찬 일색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예요.
무슨
아니 구멍님이 한번 힐 받아보세요. 겐지 들고. 진짜예요. 본모노예요.
나도 힐 열심히 해주고 있어.
아.
아, 랭몬이도 잘한다.
아나는 논타겟이라 진짜 힐 안 들어오기 십상인데 그게 들어오니까 너무 신기함.
드랭몬 대리다. 드랭몬 대리가.
오빠, 어디서 쏘냐? 나 트레 좀 살려주세요, 뒤에.
오케이.
내가 치고 있어.
나이스.
트레 너무 잘한다.
거점감.
맞아, 트레가 조금 잘하니까 너가 고통 좀만 받아.
<laughs> 네.
그래 도망감.
아, 네.
<laughs> 살려줄 수 없어. 내 캐릭터의 특성상.
별 수가 없어, 근데. 맞아.
뭐야 구멍님 여기서 자고 있네.
아, 네, 뛰어주시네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여기로 가야겠다.
와 기상나팔 개오지네.
아, 또!
에렌님 궁 얼마나 남으셨어요?
저요 99%. 네.
저 궁 주세요 지금.
어딨어요?
저기 입구에.
나한테 주세요.
뒤에 트레가요.
빠바밥, 빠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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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쫓아와요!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네, 잡았어요. 트레 잡았어요.
아, 뒷골 아파.
나이스.
머리 아파.
트레 잡았어요.
저 솔저 잡았어요.
뭐야 에렌님 <laughs> 에렌님 개 잘하는데 진짜로?
<laughs> 솔저 잡았.
아니 내가 볼 때마다 저번 뭔가 잘하고 있어.
16%, 17%, 8%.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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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간다, 간다. 다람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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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재미없어요.
이,
너무해.
잘한다.
여러분 입구로.
오, 잔다.
오른쪽, 오른쪽.
나 트레이서 폭탄, 트레이서 펄스 폭탄 나 맞았음.
오?
아,
아, 뭐야, 얘. 뭐야, 얘.
야, 세 명은 안 돼.
내 힐러 다 죽었어요, 님들.
우리 한번 뺏길 듯?
거치 긴 거. 오, 체력 이 남음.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공이 찬다, 차오른다.
뭐야, 다 왼쪽 위에 있네.
이 차오른다.
정면인데.
호주는 어딨냐?
가자.
일단 저 힐러분들 좀 찾아갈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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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야?
호주한테 갑시다, 여러분들. 호주 밀러 갑시다.
에렌님 궁 얼마 남았어요?
저요? 43%요, 지금.
오케이.
조금만 앞으로. 네.
와, 아파.
함 들어가죠 이거?
Heal ban, heal ban.
아, 뭐야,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 아나가 죽질 않아. 아네 딸피.
아이고.
우리 트레이서한테 너무 휘둘려가지고
트레 잡았어요. 아,
제 맥 가져갈게요.
맥크리 같은 걸 하면 좋을 것 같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방금 힐 밴 아쉬웠다.
트레이서한테 힐러들 다 고통받음.
맞아.
왼쪽 위에 뭔가.
가죠? 이거 랭모님 지금부터 부조화 콜 좀 해주세요.
로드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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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로드호그.
어허.
들어가야 됨, 들어가야 됨.
뒤에 로드호그, 뒤에 로드호그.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오른쪽으로.
호그 왼쪽 들어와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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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으로 그냥 와요.
아, 나 잔다.
그냥 가야 됨, 그냥 가야 됨 이거.
지켜줘, 나 지켜줘.
아,
으아, 죽었다.
뒤에 트레이서 있네.
어차피 호그 궁 없어요.
아, 조졌고. 아, 뭐야!
아이고.
왜 나야!
조졌다.
와, 에바야.
맞다.
또 생기냐, 어떻게 바로.
안 돼, 나 지켜주고 같이 들어가지.
아, 이걸 또 2대2로 가냐? 아, 겹이다.
아, 그러네. 젠야타가 잘렸네.
나 자고 있었어.
뒤에서 수면총 맞았어. 보고 있었는데 다 들어가가지고.
얘들 갑자기 쟤네들이 대리 같은데?
버림받았어.
에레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쟤네들이 대리 같은데 갑자기?
네.
아니야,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하면 트레이서 잘 맞고.
맞아. 이번 판에 잘하면 돼요.
안 끝났네.
이걸 풀세트를?
그래, 너 디바에 나 라인 할게.
와, 이거 복선 오졌다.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아까 솔저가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랬는데.
이길 수 있어.
승승패패승 하면 돼요.
맞아.
이러면은 이게 낫겠네요.
오.
정석 메타.
아,
랭모님 지금 그거 부조화 말고 루시우 돼요? 루시우?
루시우?
네. 오케이 go.
가자. 출전합니다. 예.
구멍님 방패 내리시고, 방패 내리시고 맞으세요. 오케이 올리시고.
뭐야, 라인이 빙글빙글 돌면서 때려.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루시우 개피 였지만은 의미 없겠네요.
뒤에 트레. 시간격행 썼다. 트레 살려주세요.
라인 죽여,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저 오른쪽 갔다.
아, 죽었어. 우리 삼탱이니까 랭모야 너가 우리 사이로 그냥 낑겨 들어오는 것도 돌.
아우, 근데 정말 나만 집요하게 죽여.
오.
왜냐면 너가 제나타라 어차피 제나타면 루시우면 그나마 할만하겠다.
와, 나 죽는다, 이제. 아이고. 이거 메카가 없어서.
방벽.
아, 너무 좋다.
얘 쏜다.
오케이.
와, 대박!
얘 궁 들어오나 본데? 이거 봐.
살렸어요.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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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이거 궁각포입니다.
왼쪽 트레이서.
우리 디바 궁 얼마 남았어요?
한참 남았어.
오케이.
아, 아파라.
87%.
방벽 1000이라 일단 한번 내리고 있어.
아나 오른쪽.
응, 봤다.
트레 뒤 왼쪽.
트레이서 계속, 계속?
호그 오른쪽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힐 좀. 나이스 궁.
궁 너무 많이 투자했다. 루시오 건 아까운데 괜찮아. 이겼으면 됐지.
무슨 거 같은데? 아닌가?
우리 거의 다 썼어.
트레 딸피.
얘들 그냥 죽을 생각으로 맞아줘가지고 그냥 했는데. 나 궁 아꼈으니까 내 걸로 막아봅시다 이번에. 왼쪽 트레이서 이제 펄스탄 돌았을 거예요. 오지게
구멍님의 눈빛이 바뀌었다.
뭐야?
막았다!
나이스!
내 건 다 맞췄다! 루시오 비트. 방벽 좀 올리고 있을게요. 나 피 힐 해주고. 이쪽에 트레이서 루시오. 루시오 기둥 돌아요. 잡았음.
나이스.
오케이, 끝났다.
GG.
이지.
응, 포착 못해.
나이스.
GG.
진짜 마지막에 재밌게 이겼다. 진짜 재밌게 이겼다.
<laughs> 좋았다, 아리.
어? 나 왜 파츠 안 줘?
이게 아니면 안 봄, 안 봄, 안 봄, 안 봄.
나 왜 파츠 안 줘?